지금이 상승장이라는 5가지 증거. 첫 번째, 시기적인 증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바로 이 시기적인 증거란 과거 데이터를 기반으로 과거에 특정 기간 동안 상승했고 특정 기간 동안 하락한 것을 계속해서 모아 모아 평균을 내봤더니 대략적으로 이 정도로 추산이 되더라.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면 맞지 않을까 라고 해서 그걸 기반으로 비교를 해봤더니 하루 정도 오차 외에는 오차 범위가 크지 않았다 라고 한다면 시기적으로만 우리가 투자에 대응을 하더라도 꽤나 성공적인 투자를 할 수 있다. 즉 시기적인 증거는 충분하다. 어떤? 지금 이 상승장이라는 증거로서 시기적인 증거는 충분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바로 주기적인 증거예요. 지금은 반감기를 약 한 7개월가량 앞두고 있어요. 자, 7개월만 지나면 바로 폭등장이 시작됩니다. 공교롭게도 과거의 시기적인 증거와 일맥상통하는, 뭐 정확하게 일치하지는 않지만 여기에서 시기적인 증거와 주기적인 증거가 살짝 어긋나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한 한 달 반 정도의 시간적인 갭, 즉 텀이 좀 있는데요. 뭐 이 텀이 한 달에서 한 달 반이라고 하더라도 뭐 우리가 시간을 조금 지나고 나면 조금 더 명확해지겠지만은 어찌됐든 오차 범위 내에 있다 생각하고 우리가 투자 마인드를, 특히나 장기 투자를 할 때의 마인드를 우리가 굳건히 다질 수는 있을 정도는 되는 것 같아. 그죠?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면은 이번 달이 그 시기적인 증거인데 왜 안 오르지? 하면서 주기적 증거를 기다리다 보면은 그 사이 대충 언젠가쯤에 폭등이 시작이 될 것으로 우리가 예상하고 있다. 다만 저는 100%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증거로는요, 차트적인 증거. 3번은 내용이 좀 있어요. 상승장에서는 짧고 굵게 상승. 반대로 뭐 상승장이기 때문에 하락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조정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두 번째, 하락장에서는 짧고 굵게 하락. 그리고 마찬가지로 길고 완만하게 반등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락장이기 때문에 상승이라는 표현을 반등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우리가 2021년 11월부터 계속해서 겪어왔던 하락장에서는 늘상 짧고 굵게 하락하고 길고 완만하게 반등을 해온 반면에 최근 보여지고 있는 약 세 번의 패턴에서는 그와 정확하게 반대로 짧고 굵게, 한마디로 짧은 기간 안에 크게 상승했고 조정은 상대적으로 오랫동안 완만하게 이루어져 왔다. 만약에 최근 보여지는 장세여서 짧고 굵게 하락하고 길고 완만하게 반등한 모습이 보여진다면은 그거는 지금 현재가 상승장이 아니라는 반증이 되겠지만은 어찌됐거나 지금 현재는 상승장 속에 있지 않을까 하는 증거로서 보기에 충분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만 최근에 반등 포인트 중에서 특히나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단기 하락장의 모습이 보여지기도 합니다. 지금 여기에서 사실상은 차트 속에서는 기술적인 반등이 어느 정도 보여져야 되지만은 기술적인 반등이 상대적으로 약하다. 즉 장기적인 상승 추세 속에서의 단기적인 하락을 맞이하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 범해수 삼각지대와 정확하게 일맥상통하고 있죠. 그 다음에 4번 시황적인 증거입니다. 앞서 보여드린 뉴스와 함께 남아있는 잠재적인 상승 요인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현물 ETF, 그리고 반감기, 그뿐만 아니라 각종 우리 투자 자산 운용사들 중에서 지금 비트코인에 대한 연구를 안 하고 있는 것들이 없어요. 한마디로 유동성은 낮지만 향후 유동성을 우리가 어느 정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기대 수요가 늘어나고 있다. 다음 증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잠재적인 증거예요. 이 잠재적인 증거는 우리가 수치화할 수도 있고 수치화하기 어려운 것들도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거래소의 보유 물량이 지금 지난 반감기 이후부터 오늘 데이터를 봤더니 2017년도부터 2023년까지의 거래소 보유 물량을 추적해 본 결과 거래소 보유 물량이 가장 낮은 상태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공급이 이렇게까지 줄어들었다면 사실 시세는 더 그 이상으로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틀린 말은 아닙니다. 수요의 증가나 수요 감소가 훨씬 더 크게 시세에 영향을 미친다. 따라서 공급 감소나 아니면 앞으로의 공급 증가, 그리고 반감기를 통한 뭐 상승, 뭐 이런 절대적인 상승보다는 상대적인 기대 수요, 그리고 잠재적인 수요들이 폭등하게 되는 수요 증가 구간에서는 뭐 공급량이 어떻고 뭐 이런 거 다 떠나서 일단 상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정리해드렸습니다.